뭐냐면 수치심이라는 건 감춘다 그랬잖아요. 감추는데 봐요. 이런 비밀과 숨김. 여러분 근데 이거 있잖아요. 알고 감추는 건 괜찮아요. 사회생활하면서 알고 감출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 뭐 알고 감춘다고 또 너무 정직한 사람도 그 뒤에 보면은 너무 정직함을 가장하면서 수치심을 감춰. 와, 그게 복잡해. 근데 봐요. 여기 봐요. 이런 비밀과 숨김은 고통의 토대가 되고 말았다. 이렇게 씁니다. 음. 자신을 온전히 사랑한다는 말은 자신의 모든 면을 그대로 받아들이는다는 말이고, 어, 여러분 이제 이 강연을 들으시, 강론을 들으시면서 결국 내가 내 자신이 감추고 버렸구나. 나의 모든 면들을 내가 내 자신이 이 수치심 느끼고 싶지 않아서 이게 너무 고통스러워서 내가 갖다 버렸구나. 여러분 많이 갖다 버렸죠? 응? 쓰레기통에도 갖다 버리고 길거리에도 갖다 버리고 보면은 갖다 버린 게 많잖아요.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고 이 갖다 버린 거 가만 알면은 내가 싫어하는 사람들에 관한 모든 면들은 여러분이 자기 자신에서 갖다 버린 거예요. 저 사람이 싫다라고 얘기했다라면 그거는 여러분 안에서 자기 자신이 싫어한 거고, 그거 싫어한 것들은 내가 나 자신을 어디다 갖다 버렸습니다. 나 자신을 수용하지 않았다는 거죠. 받아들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게 너무 수치스러웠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것이 이루어져야 비로소 우리는 그게 뭐예요? 나 자신을 받아들여야만. 그래서 지금 계속 우리 저 대표님 그 얘기 하시잖아요. 코칭 마지막에 끔찍하지만 그런 나도 나야 이렇게. 네? 공부 못하는 나도 나야 이렇게 여러분 계속 얘기하죠. 그 끔찍, 이 끔찍하지만이라는 단어가 지금 수치심이라는 단어거든요. 나